예수 증인으로 사는 몸짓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을 믿는 누구나 영생을 얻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리 작정하셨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누구에게나 예수 복음을 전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얻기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 되기 위해 신앙생활에 힘씁니다. 유대주의자들 박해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추방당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는 이고니온에서도 회당 전도를 했고 유대주의자들 살해 위협을 피해 루스드라로 도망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하반신 장애인, 비참하게 살기로 작정된 인생인 양 주저앉아 있는 사람. 바울이 외칩니다. 너의 발로 바로 일어서라. 일어나 걷습니다. 이 치유 기적을 직관한 무리가 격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다, 바울은 헤르메스다. 사람들이 제우스 신당 제사장까지 대령해서 제사를 올리려 합니다. 우리의 경배를 받으소서. 사도들이 기겁을 하지요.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는 신이 아니라. 사도들은 치유의 통로일 뿐 창조주 하나님이 치유하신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 잘 믿는다 하면서 그 무엇이든 그 누구든 하나님처럼 높인다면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 섬긴다, 하나님 잘 섬긴다 하면서 권력, 재물, 쾌락을 하나님과 나란히 추앙한다면 우상숭배입니다. 내 믿음, 내 신념, 내 주장만 옳고 남들 다 틀렸다. 나는 특별한 은사를 받은 특별한 존재다. 자기 우상화를 신앙이라는 껍데기로 잘 포장하고 있는 건 아닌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하나님 노릇하려는 교만과 탐욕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 이루리. 그리할 때 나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